최근 서울 아파트에서 50% 하락이 나온 곳은 어디일까요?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곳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. 최신 서울 아파트 하락률 순위 35위부터 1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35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학여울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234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5천만 원에서 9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34위는 서울시 중랑구 신내동에 위치한 신내 6단지 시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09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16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7억 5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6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4천만 원에서 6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3천만 원입니다. 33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성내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20세대이고 최고층 28층에 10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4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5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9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5천만 원에서 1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8천만 원입니다. 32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꿈이숲 SK뷰입니다. 총 세대수는 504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6개 동입니다. 34평 최고가는 11억 5,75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,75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4천만 원에서 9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8천만 원입니다. 31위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주공 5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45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9억 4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,500만 원입니다. 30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양지대림 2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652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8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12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8,500만 원에서 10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1천만 원입니다. 29위는 서울시 용산구 산천동에 위치한 리버힐 삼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1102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14개 동입니다. 22평 최고가 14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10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10억 1천만 원에서 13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7천만 원입니다. 28위는 서울시 송파구 거여동에 위치한 거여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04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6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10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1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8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7억 2천만 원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6천만 원입니다. 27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미륭 미성 353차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930세대이고 최고층 14층에 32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는 8억 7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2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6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. 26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앙하이츠입니다. 총 세대수는 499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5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 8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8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5천만 원에서 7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25위는 서울시 노원구 공릉동에 위치한 태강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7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1개 동입니다. 20평 최고가는 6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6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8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4,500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24위는 서울시 양천구 신월동에 위치한 신월시영입니다. 총 세대수는 2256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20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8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
현재 매물 가격은 6억 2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23위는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삼익파크맨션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92세대이고 최고층 12층에 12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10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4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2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2천만 원에서 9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5천만 원입니다. 22위는 서울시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길동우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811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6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는 11억 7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,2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4천만 원에서 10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1천만 원입니다. 21위는 서울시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명일중앙하이츠입니다. 총 세대수는 410세대이고 최고층 13층에 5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 12억 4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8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9억 3천만 원에서 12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20위는 서울시 강동구 성내동에 위치한 영풍마드레빌입니다. 총 세대수는 132세대이고 최고층 14층의 1개 동입니다. 30평 최고가는 11억 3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7억 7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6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5천만 원에서 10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6억 원입니다. 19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그린입니다. 총 세대수는 3,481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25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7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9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7천만 원에서 5억 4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원입니다. 18위는 서울시 금천구 시흥동에 위치한 벽산 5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10세대이고 최고층 20층에 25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6억 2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,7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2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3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7천만 원입니다. 17위는 서울시 금천구 가산동에 위치한 가산두산 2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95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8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7억 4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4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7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9천만 원입니다. 16위는 서울시 강북구 번동에 위치한 번동주공 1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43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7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7,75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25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2천만 원에서 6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천만 원입니다. 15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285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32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8억 9,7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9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,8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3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9,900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4,100만 원입니다. 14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금호타운입니다. 총 세대수는 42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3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6억 9,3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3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2천만 원에서 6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4천만 원입니다. 13위는 서울시 강서구 가양동에 위치한 가양성지 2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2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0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9억 9,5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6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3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7천만 원에서 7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1,500만 원입니다. 12위는 서울시 강서구 등촌동에 위치한 등촌주공 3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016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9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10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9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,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4%입니다.
현재 매물 가격은 7억 원에서 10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4억 5천만 원입니다. 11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하계 1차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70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0개 동입니다. 32평 최고가는 10억 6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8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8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1천만 원에서 9억 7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2천만 원입니다. 10위는 서울시 구로구 고척동에 위치한 청구입니다. 총 세대수는 448세대이고 최고층 22층에 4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 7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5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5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천만 원에서 7억 1,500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5천만 원입니다. 9위는 서울시 구로구 구로동에 위치한 구일우성입니다. 총 세대수는 829세대이고 최고층 25층에 10개 동입니다. 24평 최고가 6억 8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2,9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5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8천만 원에서 5억 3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9천만 원입니다. 8위는 서울시 도봉구 도봉동에 위치한 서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50세대이고 최고층 18층에 16개 동입니다. 20평 최고가 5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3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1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2,500만 원에서 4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9천만 원입니다. 7위는 서울시 관악구 신림동에 위치한 신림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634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2개 동입니다. 23평 최고가 7억 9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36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7천만 원에서 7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원입니다. 6위는 서울시 노원구 하계동에 위치한 장미입니다. 총 세대수는 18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5개 동입니다. 25평 최고가는 8억 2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5억 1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3억 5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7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6억 3천만 원에서 7억 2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3억 7천만 원입니다. 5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창동주공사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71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0개 동입니다.
21평 최고가 7억 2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4억 3,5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,400만 원이고 하락률은 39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1천만 원입니다. 4위는 서울시 노원구 월계동에 위치한 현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281세대이고 최고층 27층에 11개 동입니다. 33평 최고가 10억 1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6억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4억 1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8억 원에서 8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5억 원입니다. 3위는 서울시 노원구 중계동에 위치한 중계무지개입니다. 총 세대수는 2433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4개 동입니다. 17평 최고가는 5억 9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5,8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4,100만 원이고 하락률은 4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7천만 원에서 4억 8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7,600만 원입니다. 2위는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홍은유원입니다. 총 세대수는 299세대이고 최고층 13층에 4개 동입니다. 21평 최고가 5억 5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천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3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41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4억 6천만 원에서 5억 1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2억 8,500만 원입니다. 1위는 서울시 도봉구 창동에 위치한 주공 17단지입니다. 총 세대수는 1980세대이고 최고층 15층에 11개 동입니다. 15평 최고가 5억 9,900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3억 200만 원이 되었습니다. 하락한 금액은 2억 9,700만 원이고 하락률은 50%입니다. 현재 매물 가격은 3억 1천만 원에서 5억 5천만 원입니다. 전세 가격은 1억 8천만 원입니다.